자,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또 어떤 영상으로 왔냐? 또 배린이분들을 위한 또 강의 영상이라면 강의 영상인데 좀 총기 추천 좀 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저번에도 제가 한번 말했었는데 이게 너무 모르시더라고요. 아직 다들. 엠빠, 이제 엠빠 시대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진짜로 무조건 쓰셔야 돼요. 이거는 저도 경쟁전 다이아 게임에서도 솔직히 엠빠 쓰고 있고요. 밸런스가 말이 안 됩니다. 일단 탄이 가볍죠. 탄도 가볍고 들고 뛰어도 이동속도 차이 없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견착. 진짜 이게 최고의 밸런스인데 말이 안 되거든요 이거 형님들. 봐봐요. 그냥 쉽게 딱 설명드리고 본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힘들게 이렇게 반동을 잡아야 되는 것보다 엠빠 그냥 여거리 견착. 어때요 형님들? 큰 차이 있나요 이거? 뭐 베릴로 했을 때도 똑같습니다. 베릴로도 막 열심히 이렇게 반동을 잡아요. 어? 근데 엠빠? 으르륵. 형님들 봐보세요. 딱 섰다고 봤을 때 이거 죽은 겁니다 이거. 이래도 엠빠 안 써요 형님들? 말이 안 된다니까요 밸런스가 진짜로. 그냥 따라락 가다가 아라라락 긁어도 되고 하고 점프샷도 좋고. 점프샷 이거 진짜 유용합니다. 빠르게 가서 상대가 만약에 여 뒤에 있다, 여 뒤에 있으면은 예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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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거 그냥 죽은 겁니다. 이거 진짜로 제가 이게 거짓말이 아니고 약 파는 게 아니고 엠빠 <laughs> 진짜 한 번만 믿고 써보시면은 이제 AR들 감도 교정 뭐 딱히 크게 받을 필요도 없고 그냥 이제 엠빠 시대가 열린 겁니다 진짜로. 그러면 바로 본 영상으로 넘어가시죠. 시청해주시기 전 구독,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엠빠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지금. 뭐지 이 자식 고수인가? 고수인데? 그치만 나 같은 경우 그냥 미친놈. 와! 오이.
위에 발소리. 아니야.
괜찮.
어.
원통 위에 아니야?
아니 이거?
<clears throat>
B 아니면 원통 뒤.
아하!
예.
쓰리 쏘던 거 잡았어. 둘 잡았어. 잡았어. 위에 잡았어. 포탑 써줘요.
안 죽어, 안 죽어. 천천히, 천천히.
좀 뭐 킬게요. 완전해.
얘네 빠져나.
운전자 떨고.
하나 더 기다려. 이거 붙었어요.
셋, 새끼절, 새끼절.
오오오 오오 나왔다 나왔다. 오 와킬 와킬.
어디야 어디야?
저 3번 핑에서 3번 핑
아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뒤쪽 라인 사운드야. 나 뒤에. 아, 내 밑에.
아, 여기 담벼락에 하나 있다. 4번 4번에도 있어.
어,
여기도 하나 있네.
밑에 다른 애 이제. 내 핑에, 내 핑 담벼락.
완전 크게 돌아버렸는데?
정확히 내 핑 담벼락 하나.
확인했음. 뭔데? 총알이 날아가는 속도 뭔데? <laughs> 아, 하나 있다. 안에 있다. 1번, 1번 뒤. 공고 한 명.
앞에 있다. 몇 달 줘. 나이스 나이스.
왼쪽
항시 왼쪽으로 돌리면 다 잡을.
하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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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든가.
이거 이름 박아도 되잖아. 천천히 박아줘, 박아줘. 끝으로 박아줘, 끝으로.
네, 이렇게 하려.
2층이랑 옥상에. 뭐 내려, 내려, 나 내려. 나이스.
옥상인가 라스트?
아니.
모르겠어요. 옥상에 내려온 걸지도?
뛰어내렸다. 뛰어내렸어.
끝, 끝, 끝.
정확히 찾아드렸어, 형님. 어떤데?
지렸다? 아니 구독자 여러분, 이래도 엠빠 안 쓴다고요? 진짜 그러면 바보 되는 겁니다. 바보. 반동을 잡을 필요가 없어요 진짜로. 한 번만 믿고 써보시면은 이제 무조건 엠빠 찾으러 다닐 겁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